김재원 유튜브
입니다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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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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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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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이,
여기요. 브금 없으니까 진짜 불쌍하네.
에, 에, 어, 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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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나루토 춤도용.
아이씨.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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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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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근데 도대체 갑자기 혼자 왜 그러시나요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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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, 흥, 하, 흥, 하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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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어디로요? 오늘 하루 종일 안 벗으시나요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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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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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리액션으로 목 삼백육십 도 회전 보여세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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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에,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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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으, 아, 어이, 선생님, 이.
여섯 시 콧구멍
아. 이거 이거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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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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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씨, 에, 돈 내놔, 돈 내놔, 에, 에, 돈 내놔, 이, 에, 에, 에,
뼈밖에 없으면서 뭔 운동이요.
에, 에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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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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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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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에, 에, 에.
다시 써주세요.
요, 사실 샌즈의 정체는 미남 유튜버 김재원이었다? 모두 놀랬을까나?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할로윈이라고 해서 한번 해봤어요. 존나 덥네 진짜. 편집자님 어떡하냐? 영상의 대부분이 에 이것만 하고 있는데 알아서 해석하시겠지? 샌즈. <laughs> 샌즈 어째서 목만 뭐 안 아팠냐고요? 목이 아플 이유는 없죠. 목이 아프다기보단 더웠지. 원래 여기서 해골 장갑까지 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꼈고요. 일단 돈 얼마 받았냐? 천오백 원 한 명, 오천 원 한 명. 그거 다 천 원이야? 확. 야, 빨리 가져오라고. 너네 어머니 핸드폰에 토스 깔려있다니까? <laughs> 농담. 여기까지가 농담. 엄마 핸드폰에 토스 없다고요? 카카오페이 없어? 아니면 어머니 무슨 은행 쓰셔? 내가 하나하나 다 알려줄게. 팬카페에다가 가이드 그거 올려줄게. 무슨 은행 쓰셔? 엄마가 혼낸다고요? 네가 잘못했나 보지. 네이버페이밖에 없다고? 네이버페이로도 가능해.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해보. 농담! 여기까지가 농담. 예, 오해해요 사람들이. 진짜 쏘는 줄 알고 오해하는데 지금까지 이래놓고 받은 적이 없어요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돈미새 아니고 이 할로윈에도 시청자를 웃기기 위해서 샌즈랑 맞짱 떠가지고 모가지 따고 왔어요 제가. 예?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어제? 고마워하십시오. 이런 스트리머를 사랑한다는 거는 축복입니다. 아이고, 천 원밖에 못 받았다고요?
천 원밖에 못 받았지만 이거라도 받아주세요.
천 원 감사합니다. 아씨, 천 원밖에 못 받았어? 다음엔 좀 더 그 <laughs> 아이 그 아이 그 돈 보내지 마십시오. 그러면은 농담입니다, 농담. 앞으로 돈을 보내면 화낸다. 나 말했어. 그냥 돈을 보내지 마 너네. 난 시청자들의 사랑만 먹고 자라도 행복하기 때문에 돈 보내지 마세요 이제부터. 아, 만원!
나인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돈 보내지 말라니까. 리액션 안 한다니까. 어. 아이고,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님 되고 재원.
꿈을 이루셨어. 봐, 김재원 방송의 장점. 꿈을 이루기가 어렵지만은 오천 원으로 꿈을 이룰 수 있다. 이것이 바로 김재원 방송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. 안 그래, 센즈? 에, 에, 에. 센즈도 그렇다네요. 근데 이제 천 원 리액션 안 합니다. 오천 원이랑 만 원 받았기 때문에 이제 천 원 리액션 안 합니다. <laughs> 몸값 올랐다. 지금 몸값 올랐습니다, 지금.
십만 치즈.
아이.
이걸로 대화하겠습니다. 다들 저녁 드셨나요?
님 뭐 하는지?
아천원, 괄호 열고 별로 안 고마운데 괄호 닫고 감사합니다. 어왜 읽어줘. 농담 농담. 얼마부터 되냐고 물어보시면 내가 돈을 바라는 것 같잖아. 난 여러분들의 사랑만 있으면 됩니다. 닥쳐. 어 뭐야? 내가 말한 거 아님. 옆에서 게레니가 찼음. 언제 그만하냐고요? 원래 바로 캠 키려고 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개꿀이네. 근데 이러면 원래 아무나 돈 쏘지 않나?
야, 정말 독하다. 어떻게 안 쏘냐? 아무도 약속하듯이 안 쏘냐, 어떻게? 아이고, 천원 감사합니다. 다시 천원도 리액션 해주는 <laughs> 가성비로 돌아왔어요. 물가 내려왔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몸값 내려왔습니다, 다시. 센즈 이제 가자. 인사하고 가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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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